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면서 카트라이더 출발! 그러면 준비되셨나요? 다들 갔다 오셨어요? 자, 레디 해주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할게요. 레디 해주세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형님들 up이랑 부탁드리고요. 탭 보실 분 B번 131입니다. 지금 자리가 3자리 남는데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B조 다시 2 시작합니다.
풀방이 아니에요. 탭 보실 분 B번 131입니다. 와, 전사 실화냐? 일단 별 이상만 받을게요. 죄송합니다. 별 이상만 받을게요. 아, 콩수미님 안녕하세요. 자, 별 이상만 받을게요. 자, 두 자리 남았습니다. 탭 보실 분 B번 131입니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레디 한 분 풀고 대기해주세요. 다음에는 제가 그 별장갑 받아고 좀 건의를 해볼게요. 와, 요번 빡센데? 아, 노리구님 아까 본캐 인증하고 바꾸신 분이에요. 파라곤 때문에. 자, 한 명, 선착순 한 명 있습니다. B번 131이고요. 몇 명 뽑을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아니, 몸싸움 진짜 짜증난다.
이게 합격자는.
아, 몸싸움 진짜 개 짜증나네. 인터넷 왜 이리, 아, 진짜 인터넷 뭐가 문제지? 인터넷 진짜 다 부수고 싶네, 진짜. 아, 짜증날라 그러네. 어? 뭔가 지금 방금 버퍼 생기고 나서, 잠깐, 뭔가 깔끔해졌어. 아닌가? 잠깐, 뭔가 깔끔해진 것 같은데?
1라운드 고가 포함 5경기로 저는 점수 미포함하고
이제 풍선 떼도 될 것 같은데?
상위 3명, 3명 뽑습니다.
몸싸움 이제 좀 잘 되는 것 같아, 방금. 방금 내 인터넷 좀 건드렸거든?
점수는 이렇고요. 2타 마이너스 5점입니다. 자, 준비되셨으면 레디 해주세요. 자, 형님들 up이랑 즐겨찾기도 부탁드리고요.
이제 좀 먹힌다. 아, 몸싸움.
1라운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그래, 이래야지. 아, 이제야 좀 게임이 되네. 마치 좀 부드러워졌지, 얘들아.
자, 다들 화이팅!
그래, 이렇게 좀 밀고, 나도 씨, 몸싸움 잘한다고. 이렇게 좀 밀고 해야지. 아씨, 아까 존나 답답했어, 진짜. 그래, 나도 몸싸움 잘하는데, 어?
와, 끼니 잘한다.
그래, 밀리네. 아, 이제야 좀 밀린다. 방금 검색 밀렸죠, 몸싸움. 아, 부딪혔다. 방금 실수. 아, 이렇게 가면은 블리자드님 1등 시키는 거죠. 아, 이제 좀 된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점수 체크하겠습니다. 자, 저는 2등 했기 때문에 12점이고요. 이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이 경기 마무리됐고요. 추천과 대기샷 와드리겠습니다. 스타트.
아찔한 다운이란 건 동걸님 안녕하세요. 레디 취소. 그분 차 뭐예요? 다시 들어오세요. 제가
아이고야, 밀리냐, 자꾸.
차를 잘 못 봐서 왜 안 들어와? 장표 죄송해요. 리타 마이너스 5점. 점수 써주세요. 시작할게요. 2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내사랑님 안녕하세요.
와, 근데 잘한다. 여기 좀 잘하는 사람 정말 많다.
와, 지금 1등분과 2등분의 거리가 너무 멀어요. 1등분과 2등분 싸우고 있죠, 지금. 조금 사고하면 날 것 같은데요.
아이스 죽여버려.
와, 마지막까지도 치열해요. 와, 1등, 2등분 인정합니다. 장난 아니에요. 자, 택환이 점수는 18점이고요. 자, 앞에 1등, 1등, 1, 2등이 싸움 엄청나네요. 예.
와, 실수했어.
<clears throat>
자, 일단 20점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아, 근데 너무 빡세다.
아, 진짜.
사고가. 이 1라운드에 비해서는 앞에는 개빡세죠.
또 그래, 또. 내가 이렇다니까, 형. 이상해, 컴퓨터가. 아, 진짜.
아, 리타 2명 나왔거든요. 나의 선생님이랑 최고급 서비스님. 아, 여러분들 up 감사합니다. 점수 써주세요. 물 먹어요. 자, 맵을 또 골라볼게요. 이번에는 비치 해변 드라이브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일단은 민기님이랑 레드필님이 1등, 2등 하고 있거든요.
와.
근데 우리 조는 일단은 1등, 2등이 너무 딱 붙여져 있어.
와! 사이패스님 장난 아니에요. 껌둥이도 잘합니다, 껌둥이님.
와, 봐보세요. 대판이다.
자, 사이패스님도 장난 아니고, 자, 저는 26점입니다, 이제.
에페스 개인전으로 봐요.
자, 4경기까지 끝났나요? 4경기까지 끝났나요? 저는 등수에 상관없고요. 예, 제 점수는 상관없습니다. 기대됩니다.
네, 30점이고요. 점수 관리 잘한다. 레고 선수. 일단은 다음 경기는 니오 다운이 한번 해볼게요. 아, 나 이 맵 못하는데. 와, 레드팀 14점에 일단 1등, 2등, 3등은 약간 붙여질 것 같아요.
드리프트 10회냐?
9200개 감사합니다. 와우, 와우, 와우.
와, 뭐야, 마지막에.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마무리했고요.
하나만 훈련으로 진행하거든요.
자, 확인하겠습니다.
1라운드에는,
자, 전 3등을 했고요, 마지막에. 자, 3등 하면서 32점.
못하신 네, 그분들이
34.
검증된 사람들이 오는 거기 때문에.
34. 자, 그러면 솔로님이랑 사이패스. 솔로님, 사이패스님, 블리자드님 합격인가요?
이야,
네. 희연님, 싱근님, 백시연님 수고했습니다.
36점.
싱근님 몇 점이죠? 싱근님 몇 점이죠?
잘한다, 앞에. 와. 어스킨 보이님 안녕하세요. 형님도 안녕하십니까? 자, 업이랑 즐겨찾기 좀 많이 눌러주세요. 32에 27에 16점 나왔어. 와. 32, 27, 16에 리타 8점에 1점 나왔네. 17점도 있고. 4경기.